네, 8시 37분 한 10분만 있다가 올라갈게요. 이거 잘 나오긴 진짜 잘 나왔어 이거. <laughs> 예, 일단은 3번 창 1201호고요. 실외기 창입니다. 에어컨 실외기 창이 어딜 가든 최고 어려워요. 예, 제거해 볼게요. 제거. 2번 창까지는 제거를 해놨어요. 자, 3번 창 제거해 보겠습니다. 예, 3번 창 1201호, 예, 실외기 창. 예, 요 첫 번째 줄은 <clears throat> 요까지 했습니다. 요까지. 예, 여기까지. 요 밑에는 집안에 가서 할 거예요. 실외기는. 자, 잘 보이시죠? 깨끗하게 제거된 거. 예, 상식이에요, 상식. 깨끗한 피착면. 자, 사진 찍고 옆에 줄로 저 로프로 갈아타고 내려올게요. 요쯤 올라가 가지고 체인지하고 내려오면서 얘는 끌어낼 거예요. 저기에 힘주고 얘는 끌어내죠. 그럼 절로 옮겨가는 거예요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말로 하는 거 절대 신뢰할 수 없습니다. 자, 사진 찍고 갈게요. 예, 이제 이쪽으로 옮겨왔고요. 예. 자, 제거해 볼게요. 예. <laughs> 요 위에서 매에서 얘를 내려와서 얘한테 힘받게 하고 얘를 끌어내버리면 됩니다. 예, 요로 갈 때는 마찬가지예요. 자, 제거해 볼게요. 예, 3번 실외기창 요쪽에 웃집에서 내려오는 물이 있어요. 예, 폼이 깨끗하다가 여기서부터 물이 쭉 탔죠. 요 크랙 타고 미세하게 내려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물이, 예, 보이실 거예요. 쭉 흐르네요. 고여있던 물이 보이시나 모르겠네. 예, 요거 웃집 빨리 조치를 해야 되겠네요. 일단은 고지해 드리고요. 자, 웃집에 말씀하셔서 코킹 해야 되겠네. 웃집 또 덧방 엄청 돼 있겠네. 와, 14층 난 못하겠다. <laughs> 와, 여기 실외기도 두 개 있고 안에 가서도 작업해야 되고, 아, 돈 더 받아야 돼. 예, 답은 돈 더 받으면 돼요. <laughs> 예, 3번 창 두 번째 줄, 예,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여기는 이 호스가 있어 가지고, 예, 최대한 하긴 했어요. 예, 잘 보이시죠? 아무튼 요 호스가 이제 간섭이 있으니까, 예, 그렇게 깨끗하게 그라인더로 빡빡 하진 못해요. 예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시고요. 예, 말로 하는 완전 제거, 예, 저라면 진짜로, 예, 다 안 해요. 만약 저라면 다 제거 안 합니다. 예. 자, 여기 웃집에서 물이 제법 와요. 예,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자, 사진 찍고 아래 타파 제거하러 내려갈게요. 여기서부터.
네, 아래타파 제거 중입니다. 여기가 제거가 지금 아직 안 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 대패도 안 닿고 그라인더도 안 들어가요. 보여드리면 이 90도로 꺾인 부분이 왜 어렵냐고 하면 이런 그라인더들이 안 들어갑니다. 안 들어가. 예, 이게 만파보다 조금 더 얇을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여기에 되는 그라인더를 따로 갖고 다녀요. 근데 밑에서 볼 때는 <coughs> 충분하겠다 싶었는데 안 되네요. 지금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그라인더 4개 갖고 있는데 그라인더가 안 닿아요. 그리고 대패도 안 닿이고, 그러니까 내려갔다 와야 돼요. 다른 그라인더하고 대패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. 예, 일단은 얘가 있으니까 이제 갔다 올게요. 담배 하나만 피고. <laughs> 아, 오늘 세대 진짜 힘드네. 진짜 힘들어. <laughs> 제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역시 이 <laughs> 샤클에 딱 매달리니까 안정감이 딱 <laughs> 생기네. <laughs> 일단 뭐 출렁거림이 없으니까 그 짜일은 미세하지만 약간의 출렁거림은 있어, 제가 볼 때. 아무튼 공구 빨리 챙겨 올게요. 예, 마저 제거하러 올라가 볼게요. 예, 3번 창 1201호 에어컨 실외기 뒤에만 빼고 다 됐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그라인더 다시 갖고 와가지고 다시 잘했어요. 보이실랑 모르겠네. 아, 찍다가 꺼졌네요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말로 하는 건 신뢰할 수 없는 겁니다. 믿을 수 없는 거죠. 샤시도 깨끗하게 깎았어요. 대패 갖고 와가지고 낀 거 다 깎고, 요 콘크리트도 다 깨끗하게 날렸어요. 그라인더 낀 거 갖고 와가지고 그 낀 것도 안 들어가면 또 다른 게 또 있어요. 또 있어. <laughs> 여러분들 생각처럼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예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시공하러 올게요. 이제 어디야?